아니, 멀리
정확한 거는 장타 대결이었잖아요.
아니, 그린에 가까운 거잖아요.
아까 장타 대결.
아니, 그린에 가까워야죠.
장타 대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내게 그린이 가깝죠.
아니죠. 홀컵은 제가 더 가깝죠. 홀컵은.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긴 파4홀입니다. 네, 똑바로
중간에 제일 밝게 빛나는 라이트 보시다가
서 있고요. 되게, 네, undulation이 중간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Good shot!
자,
오, 감 잡았어요. 아유.
감 잡았어.
아!
불꽃 났어.
갔습니다. 오, 돌 맞는데?
아,
오! 오!
위험해요.
갔습니다.
일단 넘어갔으면은 최단 거리예요.
넘어갔으면 최단 거리고, 안 그래도 죽은 거고.
안 넘어갔으면 죽은 거.
해저드 뒤에 왔습니다.
아, 이쪽이다.
엣지 쪽 카트로 타고,
안쪽으로 들어와세요.
Good shot!
자,
핀 꽂히겠는데?
Nice on.
오! 오!
지나갔어.
완전 붙었어요. 140 나왔습니다. 네, 7번. 아이고, 땡겼다. 아웃이다, 이거.
아하. 아하, 안 좋아, 안 좋아.
에헤이, 조졌네 이거.
유일하게, 네, 생존한 정팀장. 네, 과연 버디 기회를 만들 수 있을지. 오, nice on.
굴러간다.
오, nice good shot. 네, 지금, 네, 완전 살아는 있는데, 네, 조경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조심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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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굴러가, 굴러가.
Nice, nice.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쳤다.
아이고. <laughs> 생각보다 잘 빠져. 생각보다 잘. 오! 오케이 드립니다. 내리막, 오르막. 어우, 어렵다. 내리막 안 타?
오케이.
아.
오케이.
아유, 그림자가 붙들었어. 아유. 네, 8번 홀, 네, 파3 홀입니다. 지금 한 155 정도 나오고요. 네, 짧으면 앞에 턱이 높은 벙커가 있습니다. 조금 길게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뭐예요 이거? <laughs> 이번 배판이에요, 배판.
몇 메다 나와?
<laughs>
120이요?
자, 배판으로 갑니다. 아, 배판으로 갑니다. Nice.
아.
오, nice on.
어이, 가까스로 올라왔습니다.
오, nice. 오, good shot.
아.
오, 들어 걸리고. Nice. 오!
좀 오버됐어요.
아이고, 아이고, 배판인데.
볼!
아이고, 배판인데.
볼!
배판인데. 아, 뭐라고 위로를.
측이에요?
안 걸렸어요. 오, 넘어갔다.
그것도 좀 오버.
오버. 네. 피칭입니다. 네, 25m. Nice지? Not bad네. Nice는 아니고. 아우. 자, 내리막을 타납니까? 탑니까? 아, 짧다. 어디 펫?
라이 많다.
오,
어제 많은 것 같은데 더 봤는데. 아니. 어차피
오, 브레이크 확 걸려. 아, 오케이를 못 드려요. 너무 많이 내려갔어요.
좌측 많이 보고
예, 왼쪽 한 두 컵 정도.
내리막. 한 컵?
두 컵이.
자, 한 번.
이리 와.
얼롤롤롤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나이스.
예.
보기. 아하.
아이, 바로 아니지.
더블인가요? 오, 우와. 자, 9번 홀. 네, 파4 홀입니다.
아, 여기 예. 방향이 제일 좋으시고.
네, 살짝 좌측이 좋고, 네. Good shot! 오.
오, good shot. 오, good shot. Good shot. 아우, 190. 190. <laughs> 인정 못해요.
Good shot. Good shot. 왜 good shot이야?
그래가지고
멀리건 하나 쓰는 거 안 썼잖아.
아유, 안 쓸래.
고맙습니다.
아이고. 해저드 티로 왔습니다. 네, 지금 한 100, 105 나와가지고, 네, 피칭으로 한번 공략하겠습니다. 좋다. 아. 와, 너무 세다. 좌측 12m. 떨어지제, 떨어지제, 떨어지제. Nice! 떨어지제, 떨어지제, 떨어지제. Nice! Nice 파.
티 하나 떨어졌다.
해저드 파. 오케이. Nice. 보기 펫. Nice. 네, 이제 전반 마무리하고요. 네, 이제 후반, 네, 한 10분 정도 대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공을 생각보다 조금 많이 잊어버렸어요. 네, 티샷도 조금 흔들렸고, 네, 세컨도, 네, 좀 어이없이 좀 당겨지는 볼이 나오면서 그랬는데, 후반에는 조금 더 리듬을 조금 생각해서 조금 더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디도 좀 하고요. 네, 후반, 네, 버칠 코스입니다. 네, 후반 1번 홀입니다. 네, 굉장히 넓고요. 네, 살짝 오르막성, 네, 파4홀입니다. 넓어서 한번 질러 보겠습니다.
오, 샷! 오! 오, 샷! 자! 250 넘어. 딱 좋습니다. 갑니다. Good shot! Good shot! Nice! 어이, good shot!
야, 저거 왜 틀어놨어?
아! 부담!
살았을 것 같은데? 죽었어요.
자, 짱구 갑니다. 258을 넘길 수 있을지. Good shot! Good shot! 우측 끝. 아!
나와?
252. 아, die, die, die. Die, die.
뭐 잘못된 거 아니야?
<laughs> 비거리가 졌어요. <laughs> 아, 두 분 다 졌어요. 두 분 다. 아, 저보다 6m 밑에 와고, 예, 한 30m 뒤에 이렇게 있는데.
한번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기계 오류인지.
기계 오류인지. <laughs> 아, 그래도 잘 맞았는데. 네, 써니 해저드 티에 왔습니다. 서드 갑니다. 오, 잘 갔어요. Good shot.
어디에 공 있어요?
자, 정 팀장, 네, second 132 갑니다. 오, nice on! 네, second입니다. 한 95 정도 나옵니다. 네, 지금 52도. 아하이. 이것도 버디 찬스라고, 네, 20m. 네. 우측. 아우, 아깝다. 자, 버디 찬스 갑니다, 갑니다. 아하, 힘 빠졌어요. 마크. 짱구 갑니다. 버디 펫. 어려운 라이. 아, wow, nice. 그래도 오케이, good.
더 봐야 돼.
좌측 나이스! 형님 세컨 얼마 남았었어요?
나 아까 딱 71.
네. 71? 제가 95 정도 나왔거든요.
이야, 기계 오류라니까.
실질적으로는 그죠? 아유, 그래도 뭐 기계상으로 이겼는데 뭐 수치상으로 이겼는데 뭐.
다시 한번 해.
<laughs> 안 밀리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
안 밀릴 때.
안 밀려, 지금.
자, 2번 홀, 네, 파4홀입니다. 네, 랜딩 지점은 넓고요. 네, 장타자들은 네, one on까지 한번 또 질러볼 수 있는 그런 홀입니다.
원원할 거면.
One on 시도합니다. 우와! Good shot! Nice!
안 좋아.
정팀장 one on 도전. 정팀장 one on 도전. 우와, good shot!
아, 84초. 점프까지 가겠다.
오, 238 치고는,
오, 많이 늘었어요. 야, 스크린보다 많이 나가는데?
<laughs>
아, 내가 쳤는데.
아, 볼! 아, 이름도 218.
아, 형님도 200
한 260 한번 또 찍어 보겠습니다. 힘 빼고.
그쪽이야? 그린이? 아니, 저기 아니야? 저 노란 거 아니야?
아, 이식을 못해서 260 넘었는데.
뻥까지 마.
<laughs> 아, 이식을 못해서 260 넘었는데. <laughs> 아니, 나름 이게 장타 사이에 껴있으면은 항상 정 팀장님이 항상 그렇더라고요.
살았으면 좋겠다고.
공이 좀 잘 안 맞더라고요. 스크린 칠 때도 그렇고 필드 쳐도 그렇고.
아, 잘 맞았다니까. 그래서 너무 많이 나가서 죽을 것 같으니까 그러지.
근데 제가 자, 해저드 티 써니. 어? 어? <laughs> 아유, 저는 좋습니다. 이런 거. <laughs> 인간적이잖아요.
공이 두 개 있어요.
자, 공 두 개 있어요. 누가 그린에 가까운 게 이기는 거죠. 누가 더 가까운가?
이거 제 겁니다. 잠깐만.
맞아요?
이거 내 거 아닌데?
내 거!
내가 더 멀리 갔네.
Yes! 제가, 네, 저기까지, 네, 한 1m 정도. 네, 요렇게, 요렇게.
멀리 오긴 제가 멀리 왔습니다.
아니, 멀리,
정확한 거는 장타 대결이었잖아요.
아니, 그린에 가까운 거잖아요.
아까 장타 대결.
아니, 그린에 가까워야죠.
장타 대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내게 그린이 가깝죠.
아니죠. 홀컵은 제가 더 가깝죠. 홀컵은 제가 더 가깝죠. 형님은 사선이고.
아, 이거 도토리 키재기 하고 있네, 진짜.
<laughs> 이게 구독자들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누가 더 롱긴지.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는 사람, 네, 만원빵.
자, 티 박스는 이쪽입니다.
네, 티 박스 이쪽.
네.
네, 하지만 저도, 네, 홀컵에는, 네, 핀은 제가 더 가깝습니다. 네, 버디 찬스를 만들 수 있는, 네, 세컨 기회. 네, 31m 나옵니다. 오, good shot. 오!
야, 많이 간다.
우와! 아우.
야, 내리.
했습니다. 네, 29m입니다. 짱구는 31m였고 저는 29m. 저는 러닝. 그쪽으로 흐르는 거 보고 일로 쳤는데 너무 쳤어. 5m 내리막 좌측.
빨리 와, 빨리 와.
아우, 약올라. 아우, 약올라. 약올라, 약올라.
빨리 오셔서.
아우, 약올라. 자, 4m. 자! 어우, 다행이다.
아,
나이스 파.
오케이.
아우.
자, 파펫. 과감하게 파. 자, 파 잡아갑니다. 네.
예.
다시 한 번만 설명해 주세요.
자, 홀컵에 가깝게 붙이는 건 리어 핀이고요.
네.
예, 거리를 제일 멀리 보내는 사람이 롱기입니다.
네.
예.
그러면은 제 입장은 그렇습니다. 홀컵에 가장 가깝기 때문에 내가 롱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 승파리가 이상한 걸로 지금 우기고 있습니다.
댓글에 남겨주세요.
결론은 아, 네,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에.
롱기와 리어 핀이 뭔지 좀 남겨주세요.
네, 3번 홀, 네, 파4홀입니다. 똑바로 뻗어져 있고요. 네, 암벽 보고 에이밍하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우와, good shot! 야, 이건 인정! Good shot! 와, 진짜 잘 친다. 인터벌 없는 사람하고 치면 더 힘들어요. 밀린다! 과연!
망이 있어서 죽진 않을 것 같아.
Good shot!
야, 오늘 오잘공.
아우, 그래, 이거죠. Good shot!
야, 오늘 오잘공.
아우, 그래, 이거죠.
오늘 오잘공.
Nice, good shot.
야!
아, 좋다, 이거.
두 바퀴 좋다.
아우.
나이스 파.
일단 또 한번 가보시죠, 형님. 근데 형님.
니들끼리 해라. <laughs>
자, 여기 페이드로 떨어진 짱구공. 네, 그리고 네, 드로우로 떨어진 승파리공. 드로우가 역시 확실히 런이 많이 있네요. 자, 세컨 갑니다. 네, 160 남았고요. 네, 6번입니다. 6번. 너무 눌러칠라 그랬네. 짱구 세컨. 어! 아하! 빨리 와, 빨리 와. 아우, 약올라. 세컨 해저드. 네, 네 번째 샷 짱구 갑니다.
오, good shot!
Good shot.
Nice! 오, good shot! 칭, 도와줘! 도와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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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메. 오, 놀래라.
Nice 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과연. 아하. 오케이 드립니다. <laughs>